안녕하세요. 아마따, 아마따입니다. 네, 오늘은 엽기 떡볶이 준비해왔습니다. 오늘 밀키트 사오려고 갔는데 밀키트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2인분 포장해왔어요. 네, 그럼 오늘도 맛있게 맛있게 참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료는 쿨피스예요. 오늘 엽떡이 좀 묽은 감이 없지 않은데 저는 너무 좋아요.
오늘따라 양배추가 되게 많아요.
네, 그럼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으로 우리 왔다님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맛있게 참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